이번 시간은 대한민국 미술계 스타 작가의 삶과 작품에 대해서 직접 듣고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네, 근데 오늘 또 원래 저기 의자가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 보니까
음.
어, 그러게.
작가님이 안 나오시는 것 같아요.
눈썰미 역시 좋습니다.
음, 제가 항상 올 때마다 의자 수부터 체크하거든요.
음. 음, 근데 오늘은 어떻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이 모두 깜짝 놀라실 만한 그런 작가님을 저 혼자 만나고 왔습니다.
어머, 진짜?
제가 만나고 온 이 미술랭 스타 작가, 바로 현대미술의 거장이신 이강소 화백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예.
네. <laughs> 어, 작업실에 오늘 초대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니, 멀리 오셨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어, 일단 자기소개 먼저 한번 부탁드립니다, 작가님.
어, 저는 미술 분야에서 작업하는 이강소라고 합니다.
이 현대, 한국 현대미술의 거장이자 대가이신 작가님이신데 이 작가님의 작업실은 또 작가님이 어떤 그런 공간이고 어떤 의미를 갖고 있나요?
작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 작업실 공간이 조금 커지고 작업량도 좀 많아지고 어, 그럴 따름입니다. 네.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저희 뒤에 있는 이 또 설치 작품이 정말 좀 다양한 재료로 각기 다른 모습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 바로 뒤에 있는 작품도 잠깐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제가 설치 작업을 칠십일 년도에 에이지라는 그룹전에 출품한 게 갈대밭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그것은 이제 갈대 강변에 있던 갈대 숲을 어, 이 미술관 내에 옮겨서 이제 움직이지 않는 그런 갈대밭을, 하얀 갈대밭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관객들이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그 작품을 보게 돼 있거든요. 저나 이래 관객을 이래 서로 보면, 아니, 관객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아니, 영혼이 왔다 갔다 하는 음. 그런 착각도 느낄 만큼. 음. 그러니까 존재하는 게 끊임없이 서로 사고도 다르고 보이는 위치도 다르고 시간도 다르고 다 다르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제 꼭 십 년 후에 그 갈대밭에 십 년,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그 팔진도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작품을 만들었어요.
어, 팔진도요?
예, 팔진.
팔진도 무슨 의미가 있나요?
팔진도는 이제 삼국지 그 중국 고전의 소설이 있죠. 거기에 제갈공명이 예, 그 적과 싸움을 할 때, 전쟁을 할 때 이 여덟 그 진을 만들어서 그걸 팔진도로 해서 그 부대들이, 군대들이 적군이 이 팔진도 안으로 휩쓸려 들어갔을 때 광풍이 일어나고 뭐 혼란이 막 일어났습니다. 그 틈을 타서 이제 공격을 하는 그 유명한 어, 그런 이제 진지인데, 그래서 이제 저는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받아서 이렇게 이런 작업을 저 미술관에 이렇게 설치를 해, 했는데, 아니 이제 사람들이 이 사이를 지나다닐 게 아니겠어요?
네.
어, 이제 축소한 팔진도지만은 그런 에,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정말 오랫동안 이 화업을 이어오셨는데 이렇게, 어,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laughs> 화업이라면 어, 제가 열 살경, 어, 그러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 무렵부터 어, 이 그림에 관심이 있고, 그래서 미술관에 들어가게 됐고, 거기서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이제 이 미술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작업을 계속 해왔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아, 어, 작가님은 어떻게 보면 정말 약간 팔방미남 작가님이신 것 같아요. 이 회화 작품뿐만 아니라 여기 작업실만 이렇게 봐도 뭐 조각이나 설치 미술이나 사진이나 정말 다양한, 어, 재료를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시는 것 같은데 특히 젊었을 때 실험 미술을 정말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에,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비슷한 세대의 미술하는 그 청년들은 대개 이렇게 초등학교 때부터 중고등학교, 대학, 거의 근대 서구의 그 커리큘럼에 걸맞는 그런 좀 서구적인 미술 교육을 받았습니다.
음.
이 한국인으로서 이렇게 자기 민족이나 그 국가적인 어떤 그런 특별한 전통이 있을 텐데 그 전통에 비해서 너무 서구 지향적인 그런 미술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나.
음.
그래서 저희 세대는 특히 전부 다 거의 대부분이 그러한 문제에 상당히 고민, 고심을 하고 있던 세대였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실험적인 미술에 뛰어들게 되고 그렇게 되었었죠.
네.
네.
이렇게 작가님 작품을 좀 오랫동안 봐왔지만 작가님 작품을 딱 보면은 서구의 방식이지만 또 이 동양의 그런 철학, 뭐 비움의 철학, 여백의 미 이런 것들, 일필휘지 이런 것들이 또 담겨져 있는 것 같은데 이 서구 사상의 체험이 목적이라고 하면 동양의 사상은 비움의 목적이 있다고 봐야 할까요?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문제인데 사실은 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현실이라는 것이 가상에 불과해요.
네. 음.
어, 우리가 보는 세계하고 다른 동물이 보는 세계 혹은 연체동물이 보는 세계 다 다를 것입니다.
음.
각자 경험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다르게 보면서 같은 것으로 본다는 그런 이제 그 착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실은 이 세계는 존재하는, 실존하는 게 아니고 가상으로서 서로 소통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 데서 착안을 해서 지금까지 이제 그 실제로는 없으면서도 가상, 가상적으로 소통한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한 질문이 하나 있는데 작가님 회화 작품을 이제 보면은 아래 이렇게 귀여운 오리 친구들이나 배가 또 자주 등장을 하잖아요. 혹시 그 오리와 배는 어떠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
그래서 우연하게 그런 이미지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오리는 이 대공원에 갔을 때 겨울에 그 얼음 속에 웅덩이에서 오리들이 그냥 물결을 치면서 생생하게 움직이는 것을 이렇게 봐서요.
음.
생동하고 있다. 이런 걸 느꼈어요. 그래서 그 생동하는 것을 어떻게 그려볼 수는 없을까? 그것을 사실적으로 그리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음.
그러나 그건 근대적인 방법이죠. 그러나 그걸 어떻게 그 서로가 그 생동하는 걸 그릴 수 있을까 하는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실험도 지금까지 해오고 있고, 어, 배라는 것도 이제 삼천포에 그, 그 식사하러 갔는데 그게 나룻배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게 오래된 나룻배.
음.
그 배를 봤을 때 상당히 또 개인적인 어떤 그 뭔가 이미지가 떠올라서요.
음.
그 배 자체가 이미지가 상당히 우리 인생하고 비슷한 데가 있구나.
음.
사소한 개인적인 경험에 의해 가지고 오리 이미지나 배의 이미지를 이렇게 채택을 했는데, 그거는 특별한 의미가 아니라 그 이미지를 활용하는데 지금까지
아. 음.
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아. 작가님 작품에서 또 가장 작가님께서 강조하신 혹시 요소가 있다면 혹시 무엇일까요?
어, 자유롭게 그저 어, 모든 것이 자유로울 수 있고 어, 고정된 것이 없고 트여진 어떤 그런 세계, 어, 그런 걸 저는 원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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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가 이렇게 딱 국한되어 있지 않고 정말 보는 이들마다 다 다른 느낌, 다른 감정을 갖는 게 네.
아, 그렇죠. 예. 어, 예. 그리고 작가의 그 주관적인 개념이 관객에게 이렇게 덮어 씌우는 이런 구조는 저는 그 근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
예, 예.
지금 또 재미난 단체전을 현재 진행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혹시 그 전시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선후배, 옛날에 또 그룹 활동을 하던 친구들 혹은 또 선배들 이런 한, 한 여덟 명인가 이런 분을 아마 초대를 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거기는 수십 년 만에 만나는 그 이제 작가들인데 이번에 칼라풀 코리아, 아, 재밌는 제목인 것 같아요.
음. 음.
우리나라에는 많은 젊은 작가들 혹은 이미 이제 나이 먹은 작가들도 다양한 작가들이 아주 편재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관해서 앞으로 관심을 많이 줘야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작가님 개인적으로 좋은 그림을 정의한다면 혹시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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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다시피 저는 순간적으로 그냥, 어, 어, 신체가 마음이 뭐 가는 대로 그냥, 어, 무절제하게 그냥 하는 작업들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그게 작업으로서 성공하고 이런 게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면 아, 이거 이제 쓸만하다 싶을 때 이제 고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확률이 좀 적어요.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고생도 많이 하고 실패도 많이 하는데, 아, 그런 실패를 많이 할수록 그것도 의외의 소득을 얻을 수가 있어서 저는 모험을 주로 많이 합니다.
음. 음.
예, 예, 예.
음.
예, 저, 저는 칠십 년대 초부터 어, 한국 현대미술의 독자적인 어떤 발전을 위해서 어, 동료들과 함께 미술운동을 했던 세대거든요. 그래서 어, 많은 젊은 작가들이 그 근대적인 사고로부터 탈피해서 현대적인 사고에 어떤 걸맞는 작업을 하고자 열심히 노력을 해서요. 그 동료들과 함께 우리 한국 현대미술을 정말 실천적으로 열심히 노력해온 작가들 중에 한 사람이다.
음. 음.
그렇게 기억을 해주면 너무나 고맙겠습니다.
음.
네.
이강소 작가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실제로 만나 뵙고 오니까 어떠셨어요?
음.
정말 감사하게도 작가님 이 작업실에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갈 수 있는 그런 영광을 누렸는데 작가님 작업실에 갔더니 회화, 조각, 설치미술 엄청나게 많은 작품들이 작업실에 빽빽하게 있었는데 이거 언제 다 하세요?
네.
이랬더니 밥 먹고 자는 시간 빼고는 작업만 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그 말을 듣고 아, 이분은 정말 예술을 하기 위해 좀 태어나셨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강소 작가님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거든요.
음.
근데 딱 이렇게 얘기하면 다 아실 것 같아요. 오리화가.
어, 맞아요.
그쵸.
맞습니다.
이게 원래 작가님 트레이드 마크가 오리인데, 그러니까 근데 저도 처음에 놀랬던 게 오리라고 했는데 막상 그림 보고는 이게 어디가 오리인가 싶었어요.
네네네.
또 멀리서 약간 떨어져서 잘 마음을 열고 보고 있으면은 실제로 오리가 보이거든요.
음. 네. 네.
저런 작품을 보는 가장 좋은 기법은 하늘에 구름 보듯이 봐야 돼요.
음. 오.
하늘에 구름이 되게 많이 낀 날을 떠올려봐요, 떠올려봐. 하늘이 되게 구름 많이 꼈어요.
네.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 보잖아요. 구름 속에서 강아지 찾아요.
강아지 보이고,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음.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 구름 속에서 고양이 발견해요.
그
음.
응.
아름다운 여인의 구름의 모습이면 저는
눈이 미술 얘기하기에는 되게 탁합니다.
아까 쾌락의 정원 제일
아, 마, 마하 봐요,
<laughs> 약간,
좋아하시고.
마하. 마하 봐야지.
약간 좀.
전 쾌락의 정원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게 그림 보는데 못 알아보겠다. 떠다니는 구름이 작품인 것처럼 보면은 자유롭게 상상할 수가 있어요.
아.
사실 작가님의 작품은 알고 보면 이 한국화, 동양 이런 거에 핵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백의 미나 말씀드린 일필휘지 같은 한국화를 되게 현대적으로 표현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바라봐 주셔야지 이 작품의 또 가치가 보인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대한민국 미술계의 거장 이강소 작가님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어, 저희가 스튜디오에 모시지는 못했는데 마치 나오신 것처럼
음.
네.
어, 이렇게 많은 또 얘기를 하니까 더 즐겁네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작품에 대한 풍성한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